범인도 아닌데. 계란 노른자. 한 입 꽉 깨물자 입안에 가득한 방귀맛. 옷. 새 옷을 입으니 옷이란 글자가 왜 이렇게 생겼는지 알 것 같다. 옷이란 글자는 신나서 걸어가는 사람 모양이다. 새 옷을 입으니 새로운 사람이 된 것 같다. 엄마, 심부름할 거 없어요? 후다닥 꼬리를 자르고 돌아왔다. 지난밤에는 엉덩이에서 꼬리가 나와 꼬리를 살래살래 흔들면서 물탕을 탕탕 튀기면서 놀았다. 입을 딱딱 벌리면서 혀를 날름날름 걸리면서 나무 토막에 앉아 놀았다. 웃기게 생긴 녀석을 따라가더니 도마뱀 빠삐용 집이었다. 엄마가 깨우지 않더라면 빠삐용이 차려주는 아침밥을 먹을 뻔했다. 점 때문에. 나는 가끔 몸에 있는 점을 다 세본다. 한 달 전에는 17개이더니 오늘은 16개다. 한 개가 어디로 갔을까? 30분 동안 세어봐도 없다. 동생이 세어봐도 없다. 점이 하나가 없어져서 숙제도 못한다. 책가방도 못 산다. 자면 걸린다. 오늘은 진짜 진짜 걸어가기 싫다. 더운 것도 싫고 신호등 기다리는 것도 싫다. 하늘에서 커다란 인형 집게가 내려와서 나를 콕 집어 우리 집에 데려왔으면 좋겠다. 오늘은 진짜 가방 들기 싫다. 책가방도 싫고 실내화 가방도 싫다. 복도에 이거 봐봐요. 똥똥. 실내화 가방도 싫다. 복도에 무빙 워크가 생겨서 나랑 내 가방을 우리 집에 갖다 줬으면 좋겠다. 베란다에서 학교가 보인다. 엄마는 내가 학교에서 뭐 하는지 무슨 장난치는지 다 안단다. 거짓말쟁이. 저렇게 먼데 나인 줄 어떻게 알아? 아니란다. 옷을 보면 안단다. 걸어가는 거랑 행동하는 거 보면 안단다. 다 안단다. 쳇, 내일부터는 다르게 걸어야지. 다르게 행동해야지. 다르게 까불어야지. 조금 조금 먼 학교 다니고 싶다.
이 책, 선생님, 이 책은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유명한 책이라서 참고 참고 또 읽으면서 읽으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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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도저히 못 읽겠어요. 선생님, 이 책은 이렇게도 재미가 없는데 어떻게 유명해졌어요? 저 빼고 다른 애들은 다 재미있어 해요? 범인도 아닌데 누구야? 누가 내 돈 훔쳐 갔어? 누가 그런 말을 하면 나는 돈을 본 적도 없으면서 속이 울렁울렁. 진짜 누구야? 방귀 낀 사람 대체 누구야? 누가 그런 말을 하면 나는 방귀 뀌지도 않았으면서 지목당할까봐 긴장한다. 거기 누구야? 누가 남의 시험지 보라 그랬어? 시험 시간에 선생님이 그런 말을 하면 나는 남의 시험지 볼 생각 같은 건 한 적도 없으면서 심장이 쪼그라든다. 이상하다. 난 범인이 아닌데도 확실히 아닌데도 뚝 하면 쫀다. 쫀 얼굴을 하면 진짜 범인이 될까봐 안 쫀 척하려고 엄청 노력한다. 이거 재밌었던 여러분 다음에 또 할게요. 빠이빠이.